이것이야말로 은혜 중에 은혜요, 기적 중에 기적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지나온 이천이십삼 년도를 생각할 때 기쁜 일이 더 많으셨습니까? 아니면 슬픈 일이 더 많으셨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이맘때가 되어지면 후회를 많이 한다고 해요. 허송세월을 보냈다고, 시간을 낭비했다고, 열심히 살지 못했다고 안타까워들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율법적인 관점에서 자신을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율법적인 관점에서 자신을 보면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불만족스럽고 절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가 한 해를 뒤돌아보면 대단한 일을 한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큰 업적을 이룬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렇게 예배하고 있잖아요. 기도하고 있고 찬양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은혜 중에 은혜요, 기적 중에 기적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도 바울을 보세요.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를 통해서 이 지나온 시간들을 뒤돌아보면서 후회하거나 죄책감에 괴로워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주님의 은혜만을 바라보면서 감사하고 자랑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참으로 사도 바울의 아름답고 멋진 신앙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누가 물어보면 아유, 말도 말어, 죽지 못해 살았어, 이렇게 말하지 말고요. 올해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친 한 해였다고 믿음으로 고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만나는 사람들에게 올 한 해는 가장 놀랍고 가장 축복된 한 해였다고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살면 날마다 행복한 거예요. 자, 그래서 행복이라는 것은 그 마음속에 율법적으로 생각하느냐 아니면 은혜적으로 생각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삼 년도를 보내면서 율법적으로 의무를 다 이행하지 못했고 아무것도 못했다고 불평하지 마세요. 자책하지 마세요. 대신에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자세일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은혜를 묵상하면서 살아야 될까요? 그것은 나의 나 된 것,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묵상하며 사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열심히 일해서 성공을 거뒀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부지런히 열심히 일해서 많은 돈을 벌었다, 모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또는 내 머리가 좋아서 성공하고 출세하고 높아졌다, 뭐 이런 생각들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교회를 핍박하고 죄인 중에 괴수임에도 사도의 반열에 들 수 있었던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믿음의 고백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항상 이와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되지요. 세상 속에서 성공하고 가정이 평안한 중에 여기까지 이르게 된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부유하게 된 것도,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하게 된 것도, 건강하게 지내온 것도, 자녀들이 잘 자라준 것도, 자녀가 잘 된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탈이 없이 평안하게 지낼 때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되었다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고난 중에도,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만큼 견뎌내면서 여기까지 이르렀다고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감사를 고백하며 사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천이십삼 년도를 뒤돌아보면서 사도 바울의 심정과 같이 모든 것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도 새해에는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누리고 나누며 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